파리 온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역시 파리는 마음속에 고향이랄까요? 예전 살던 때가 생각이 나네요.
화이팅! 우리 여행 이제 시작이야. 시.
Oh, il est 43. Tu viens d'arriver. Alors, madame, mon collègue là-bas.
Pour prendre un taxi, c'est ici, là.
Bonjour, madame.
Bonjour.
Monsieur, c'est à vous. Allez-y, madame.
Merci. Bonjour. Le prix est fixé quand même.
À Paris?
Oui.
Oui. C'est pour aller où?
Saint-Germain.
Saint-Germain, c'est 62.
Ok. Je vous donne.
C'est la rue Clément, c'est ça?
Oui, l'hôtel Clément, mais je vous donne l'adresse.
D'accord.
6 rue Clément.
D'accord.
와, 파리다! 샤르드골. 와! <laughs> 오. Merci, c'est gentil.
Merci beaucoup.
Merci, merci beaucoup.
Merci.
와, 우리 다 왔어. 오, 여기가 우리가 묵을 숙소야. 클레몽. 리셉션에 아무도 없네. 어, 아, 여기 bonjour. Ce sera mieux que vous voyez comme ça. Voilà. P.
Tonight, and also you have another booking for because you have booked a twin room, but you prefer to have a étage pour les femmes, deuxième étage pour les hommes.
3. Yes. Oui. Oui. D'accord. 옷 화장실에서 갈아입을 수 있대. 오, 오, 예쁘다, 예쁘다. 오, 저기가 조식 먹는 데인가 봐. 오, 안녕.
아, 이거 자기한테 손.
여행객들 같아. 이쪽이 막 늪지대? 이런 거여가지고 그 조승연의 탐구생활에서 그랬어.
응.
건물들을 다 엮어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하나를 철거를 하면 다 무너진대.
어,
또 이쪽에 있는 호텔들은 다 그래서 방이 엄청 조그맣고 그치만 여기가 왜 좋았냐면 그 프랑스 문인들의 성지야, 성지.
어, 우리나라
거기에 나온 그 카페들이 다 이쪽 거야.
음,
날이 너무 좋아. 날씨가 이렇게 적당할 수가 있냐고. 이게 말이 되냐고.
한국에서는 재밌었는데 여기는 그냥 좋아.
그래서 지도를 한번 볼까? 그 와중에? 잠깐만. 우리가 어디 있는겨?
저기가 그 피카소랑 들라크루아 또 여기 너무 좋은데?
음. 창밖에서 저렇게 하는 것도 되게
프랑스적이야.
어.
프랑스적이야. 다판에 일단 아침 메뉴 점심까지 먹을 수 있대. 이 샐러드 있고 일단 여기 기다려볼까? 그래. Hello.
Two inside, outside.
Yeah. Inside like that.
Okay, come.
Merci.
저거 파리스럽게 바닥에 자연스럽게 놔야겠지?
View가 아주 그냥. 근데 여기 원래 손 들고 하면 안 되긴 해. 상관없어, 외국인인데 뭐. 저 웃으면서 하면 다 안 무례하지 않을까? Café allongé alors et un croissant quelque part en croque-monsieur. Oui, oui, c'est tout comme ça.
Ouais, vous voulez quoi, monsieur? Ça marche, un croissant, un croque-monsieur et deux cafés allongés.
Oui, oui, c'est ça.
Ça marche. Vous voulez deux expressos allongés ou filtre américain?
Bah, américain.
Deux américains?
Ouais. Croque-monsieur. 여기 있으면 맛있어. 평균 아니고 진짜 맛있지. 파리라서 맛있는 거 아니지. 내가 아는 건 식빵인데 진짜 sourdough네. Sourdough에 전봉이랑 치즈.
프랑스를 자주 와야 돼. 그래 되겠어.
그래, 자주 오자. 나도 마음이 너무 편하고 너무 재밌고. 오, 센느강이 나왔어요. 지금 보면은 아, 이 박물관 하면은 가면 좋은데. 저기가 바로 뽕데자르야. 아트다리. 왜 아트였더라? <laughs> 지식은 1도 없어. 오. 오빠 여기 좀 잘생겼는데? 오빠가 들고.
오빠 너무 좋잖아, 너무 좋잖아. 뉴스에 나왔었잖아.
무너진다고?
맞아, 맞아. 그게 무게가 너무 나가서 다 철거한다고.
응. 아예 구조를 못 따는 걸로 해놨나 보다.
무거울 만도 한 게 전 세계 사람들이 거기다가 쇠 덩어리 고라. 아, 여기 너무.
우리가 달았던 데 여기 아니잖아.
아, 여기 진짜 예쁜데 이렇게 생겨먹어 버렸구나. <laughs> 저런 저런. 무조건 사기꾼이죠, 사기꾼. <laughs> 구경하는 것 같이 보이는 사람들도 전부 다 바람잡이고.
바람잡이야.
근데 이제부터는 좀 조심해야 돼. 여기 꽤 산다는 친구들도 당한 거 한두 건이 아니야. 우리 지금 굉장히 관광객 같기 때문에. <laughs>
이런 건 하나도 기억이 안 나.
나는 루브르 기억이 엄청 생생한 게 처음 여기 왔을 때 사람이 별로 없는 해질녘에 왔었어. 추근덕대거나 말 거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았는데 그래서 되게 피로했다. 요런 저런 통로에서 누가 혼자 첼로를 다 안 좋은 마음을 다 내려놓게 하는 거야. 그게 이 파리가 주는 여기여서만 가능한 그게 있는 것 같아. 원유로 원유로.
관광객으로서 루브르는 한번 들러줘야지. 근데 나 눈물 나. <laughs> 옛날 맨날 이런 데 오면은 옛날에 <laughs> 힘들었던 생각나.
좋을 일 없나?
<laughs> 너무했어.
좋을 일 없나 하다가 안 보여서 직접 울어버리는 배시.
<laughs> 감회가 새롭다.
마담배.
<laughs> 하필 저 아저씨가 또 저렇게 비슷하게 음악을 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옛날 생각이 나잖아. 진짜 외롭고 힘들었다고. 그때 배고파서 감자만 먹었다고.
그러면 그런 힘든 시절. 샹. 고생했다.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멋진 남편 만나서 투자한 보람이 있네. 복 받으려고 그래서 이렇게 돌아왔잖아.
진짜 그때 힘들긴 했나 봐. 돈 없어서 루브르도 못 들어봤다고.
오늘 가자.
<laughs> 별로 가고 싶진 않아.
VIP 코스로 가자.
나 진짜 왜 울어? <laughs> 너무 웃긴다.
제일 제일 충격이었던 게 그거야. 베르사유야. 그때 날씨가 이랬고 구름이 막 낮고 공개고 공개한 구름이 엄청 선명하게 딱 깔려 있었고.
아, 그 촌스러운 사진.
어.
어, 맞아, 맞아. 안경 끼고.
근데 그때 담장이 이렇게 생겼었거든. 막 펼쳐졌는데 너무 멋있었어.
일단 퀴냐망이 있고요. 저기 브리오슈 마들렌. 왜 이렇게 사람 많은 거지? 이 브리오슈 맛집인가 봐. 빵이 먹고 싶으면 살 텐데. 어우, 못 먹어, 못 먹어. 어, 달맛이야. 너무 멋지다. 이게 퐁네프였을까?
여기에 퐁네프라고 써있어.
오, 대단한데. 어? 엄마 이거 사온 건데? <laughs> 이거 엄마가 이거 사왔잖아, 이번에. <laughs> 여기서 샀나? <laughs> 우와, 이런 번호판 너무 좋다. 살 건 없고 빈티지 책들 한번 보고 싶고. 기념품.
잘 기억해, 오빠. 세계의 10유로래. 오. 갖고 싶었잖아. 괜히 이게 모양이 예쁘니까. 여기, 빈티지 엽서도 좀 매력있다. 뭐 빈티지 예쁘다. 아, 두 권에 30유로야? 시? 시집을 하나 고르겠어. Mais je vous prends de ça.
Voilà. 15 euros, s'il vous plaît.
Ok. Merci.
Bonne journée.
Bonne journée. 나 시집 샀어. <laughs>
나 진짜 좋은 데였네.
그렇다니까. 그 동네가 좋다니까. 밑으로 갈래? 그래. 더러워.
근데 그러고 또 안 걷고 밑으로 와버렸네? 얻어 걸려.
Les dans les cathédrales. 진짜 아파 보여, 노트르담.
나 진짜 몇 번 안 왔어.
여기서 이렇게 노트르담을 조망하는 쪽으로다가. 그렇구나. 우와.
벼룩은 아니고 그냥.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누가? 누가가 또 프랑스가 유명하지. 누가가. 누가 먹어? 이 무슨 시장이야?
짜라라라라라. 스프라이트 5.9유로. 물이 없어.
Are you ready for order, madame?
Yes. Ça.
Alors, sedani alla arrabbiata.
Et ça, 아이고. Ça, gnocchi avec la sauce tomate.
Qu'est-ce que vous voulez à boire?
Ah, il y a de l'eau minérale?
Minéral?
Oui.
Un litre, c'est bon pour vous?
Oui, mais ça fait combien?
Ça fait combien? C'est...
C'est...
C'est à
Ah, c'est ça, ça c'est ça.
Un litre?
Ah, dans le cas 되게 비싸. 1리터에 7.5유로야. 그럴 거면 스프라이트가 낫겠지. 모르는데? Alors, 오. 너무 아는 맛이야. 그래서 좋아.
근데 맛있다.
응, 맛있다. 질겅질겅 입이 나왔다. 아니, 이게 좀 딱딱해. 눈이 마주치길 기다려야 돼. Monsieur, l'addition, s'il vous plaît. 엄청 조그맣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늑하니 너무 좋은데? 근데 이 빨간 부분은 나랑 잘 안 맞는다. 냄새 안 나?
뻔히 안 나. 어딜 가시나요?
밥 먹으러.
아, 눈이요.
제일 눈이 감기고 배가 고파.
나 눈이 안 떠졌어.
열심히 찍고 내일부터 잘 안 할 것 같아.
직업병이야, 직업병. 오, 예쁘다.
오, 진짜 예쁘네.
예쁘.
대체로 혼자 가는 경향이 있지. 우와. 아, 귀여워. 아, 같이 잠깐 안 봤었나? 그 부동산 프로그램 프랑스 거.
나 광주인가 뭔가.
<laughs> 맞네. 난 거기가 어딘지 몰라서 뭔가 막 루브르 주변이고 이럴 줄 알았어.
비밀.
예, 여기 에밀리 인 파리 왠지 나왔을 것 같아. 진짜 예쁘다.
배경.
그래서 다들 저기 와서 사진 찍나 봐. 쇼핑몰 저기들이 괜히 오는 게 아니야.
그냥 핑계 삼아 파리도 보고.
어, 파리도 보고 예쁜 사진도 찍고. 좋긴 좋겠다, 솔직히. 응. 어딨어요? 이거는?
안녕하세요.
어이?
아,
가족이랑 친구들이 프랑스어도 영어도 힘드니까 열심히 배웠어요.
진짜 멋지다. 대단한데? 그래서 둘이 어떻게 가다 같이 사는 거야? <laughs> 그거 축하도 못했잖아.
영어 버전도
아, 아니야. 불어 읽을 줄 알아, 우리 오빠.
오,
근데 후배인데 우리 학교 다닐 때 잘 몰랐어.
네. 소개시켜드렸어요.
맞아.
공부 잘하는 학생들, 공부 잘해서 대학
저는 잘하진 않았는데 언니 잘했어요. 저는 잘하지
어, 너 1억이야? <laughs> 아무도 몰라.
저희 둘 다 진짜 잘했어요.
그게 좀 그 클럽이 있거든, 영재 클럽.
그래서 언니 처음 만나고 언니 진짜 막 비타민 같은 거예요. 진짜 막 이렇게 수정처럼 진짜.
뭐 이런다.
그래서 언니 도움 많이 받았어요.
그 애들한테 느끼고 있을 거라고 지금.
네.
비타민 느끼고 있을 거라고.
비타민
맞아요.
<laughs>
비타민 C. 두 번째 거는 아기소예요.
알겠어.
흰색 고기예요.
흰색 고기? 그러네, 하얗네.
아,
에드안 정확했네. 도화드가 뭐예요? 물어봐서 너무 좋다.
너 근데 왜 이렇게 살 빠졌어?
저요?
어.
원래 그래요? 아, 그래요?
내 인생에서 제일 예뻤던 날도 마지막 오늘이야? 그럼 나는 흑화가 됐겠네? 별로 좋지 않네 오늘. 맥주가 없는 집이 있어?
이 편은 뭐 좋아하세요?
저도 레드.
레드.
술찌야 술찌.
아.
코 빼고 그 입술 올려 라이프
못 먹는다는 의미인데 저는 그렇지 않아요.
술찌인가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니야?
아, 주문?
저 프랑스어 잘해야 돼요.
프랑스 사람한테 프랑스어 잘해.
프랑스어 되게 잘 유려하게 해야 돼. 내가 찍고 있다고. <laughs> 눈 마주쳐야 되는 거지.
아, 그쵸, 그쵸.
맞나?
네, 와야 돼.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될 수도 있는데, 예.
괜찮아? 하면?
On va prendre vos deux entrées à partager, s'il vous plaît. Il y aura une burrata et un poulpe.
오케이.
Et ensuite, pour les plats, il y aura un filet de bœuf. 프랑스식으로 할 거야. 하나.
로스트 이거 아니에요?
한 명씩 보면서 하는 거 이렇게? 아, 파티 같은 거.
천체 물리? 별 봐요? 그럼 수학하는 건가?
네, 수학하는
아, 나 수학하는 사람들이랑 별로 안 친해.
오빠 약간 체육하실 것 같아요. 네.
공대, 공대.
아, 네. 아유, 멀다. 저랑은 좀 멀어요.
와. 양갈비 같이 생겼어? 너 T야?
저 ENTP.
어? I S T J 아니야? 아니에요?
Bon appétit.
Merci.
두 개 맞았어.
I S F J? N이 아니야? <laughs> 계속 물어봐. INTP.
네, 맞아요.
내일 일정은 뭐예요?
우리 일정 없어. 우린 체력이 더 중요해서 <laughs> 몸이 괜찮으면 막 돌아다니고.
근데 되게 좋은 게 오늘 이름이 뭐야?
레드마고 카페.
아, 저 오자마자 호텔에 짐 맡기고 거기서 먹는데 이제 완전히 이제 온 거지 우리가.
거긴 한 번도 안 가봤었거든.
저도 안 가봤어요.
응, 가보자. 가보고 싶어.
파리지앵도 별거 없구나. <laughs>
서울 살아도 그런 데 안 가는 사람 많지.
맞아. 이상한 거긴 한데 송아지는 좀 마음 아파.
내 손은 마음 안 아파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제 초등학교 친구가 지금 언니랑 같이 왔어요. 같은 날.
음?
내일 만나기로 했어.
스케줄 빡빡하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언니 온대.
좋아하는 사람 너무 많아. <laughs> 그건 나도 이해는 해. 세상에 좋은 사람이 너무 많거든.
되게 새로운 인간 형이야. 내가 만나보지 못한.
언니 비타민이죠.
생각은 어때요?
On peut vous offrir un petit limoncello pour finir?
C'est gentil. 술찌는 힘들다. 진짜.
저 놀러 갈게요.
그러면 꼭 와. 갚아야 되니까. 이럴 때 ému 이렇게 얘기를 해요?
Ému, je suis ému.
응?
Je suis touché.
Touché, voilà. 불어를 잘한다니까? <laughs> 프랑스 간다고 해서 조금 걱정은 됐었거든. 매도한 말고는 아는 사람 없잖아. 얼굴 보니까 너무 좋아. 근데 오늘 코피 흘리는 거 보니까 그렇게 믿음직한 몸이 더 건강해야 될 것 같은데.
억울하겠다. 억울해, 억울해.
그래, 긴 사람들이 별로 효율적이지가 못하니까. Petit, efficace. <laughs> Midnight paris.